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폴라리스 에이아이와 오피스를 볼 건데, 우리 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제 애플과 함께 삼성까지 섭렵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추가 상승력이 무궁무진하다. 그런데 지금 우리 리노스가 폴라리스 에이아이가 되고 여러분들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폴라리스 오피스와 함께 에이아이로의 진출을 선언하면서 여러분들 엄청난 거래대금이 터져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마지막으로 설거지 물량이 나오고 있다. 여러분들 요거 꼭 알고 계시면서 지금 폴라리스오피스 그리고 폴라리스 에이아이 그리고 폴라리스 세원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가 우노는 여러분들 여기 좀 축에는 못 끼고 있는데 이 세 개 중에 여러분들 대장주가 분명히 있고 이 대장주들이 하는 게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폴라리스 에이아이라든가 오피스에 있는 사람들은 정말 대장주 판매를 잘해야 됩니다. 자, 이 부분을 오늘 짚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무조건 여러분들 걸로 만드셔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저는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에 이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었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사실에 근거해서 팩트체크를 항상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항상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가 내 계좌입니다 라고 하는 이 책임감을 가지고 여러분들 영상도 만들어드리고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하면서 우리 여러분들 매일같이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면서 지금 급등주들 그리고 폴라리스 그룹주에 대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 챙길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우리 폴라리스 세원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매수 매도하면서 여러분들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우리 계좌를 보시게 되면요. 여기 보시면 제 계좌인데 여러분들 폴라리스 세원 없죠? 어, 전량 매도하면서 우리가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다. 자, 눈치채신 분들은 뭐다? 그렇죠. 우리 폴라리스 세원은 이제 대장주는 되지 않겠구나라고 여러분들 눈치채신 분들 계시는데 제가 여러분들 정확하게 어디서 매수를 했고 매도를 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매매 내역 마크 조회를 해보면 자, 일 차 매수 끝에 여러분들 일 차 매도, 이 차 매도 여러분들 오 퍼센트 수익 구간 나오고요. 그 다음에 본전을 위협할 때 청산을 했다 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엄청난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 투명하게 보여드리면서 우리 폴라리스 그룹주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매수 매도하면서 저의 매수 매도 타점도 공개해드리면서 가장 중요한 거 여러분들 시드 확보하고 있고요. 그리고 돈 벌고 있고 제일 중요한 거 꾸준하게 여러분들 계좌 회복을 시켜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중에도 우리 폴라리스 에이아이 그리고 폴라리스 오피스가 어디까지 올라갈지도 정말 궁금한데 실시간 대응 여러분들 제가 도와드리고 있으면서 또 가장 중요한 건 그 종목으로 우리 여러분들 끝날 거 아니잖아요. 주식생활 끝날 거 아닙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다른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잡아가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좋은 수익 구간 만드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차곡차곡 쌓아나가시면서 궁극적으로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고 그리고 저와 같이 재미나게 주식생활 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나도 한번 실시간 대응 받고 싶어요. 다 이런 종목들 매수 매도하면서 누적 수익 쌓아가고 싶습니다. 우리 이월달 누적 수익 보시게 되면 이렇게 백삼십팔 퍼센트 정도 나왔는데 이런 누적 수익 같이 저랑 어, 쌓아가면서 진짜 계좌 회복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제 번호입니다. 제 번호로 여러분들 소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 소통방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너무 쉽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우리 폴라리스 에이아이가 지금 신고가를 오십이 주 신고가를 찍으면서 정말 눈에 부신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이 대장주를 잘 판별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지속적으로 드렸던 게 뭐냐면 지금 우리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폴라리스 오피스가 어, 투자를 진행해주면서 가장 많은 수혜를 받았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우리 리노스라는 종목은 우리가 분기보고서를 보게 되면요. 얘네들의 주요 제품이 뭐였죠? 그렇죠. 에프씨 사업 부분입니다. 에프씨 사업 부분은 가방을 팔고 캐주얼을 팔고 유통을 하는 그런 마진을 올리는 기업이었는데 이 기업이 아이티 사업 부분에서 특화를 보여주고 싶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제 에스아이 기업으로 거듭나겠다라고 하면서 에이아이를 채택하면서 보다 스마트 공장 쪽으로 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스마트 공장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이 포스코 디엑스가 무슨 종목이죠? 그렇죠. 스마트 공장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최근에 눈부신 상승을 하고 있는 여러분들 엘에스 일렉트릭도 보다 어, 스마트 공장을 채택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을 시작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잘 보셔야 될 게 뭐냐면 물론 폴라리스 에이아이가 여러분들 채택하고 있는 이 에스아이 시스템이라고 하는 기대감, 이 기대감이 어떤 거에 증폭이 됐어요? 그렇죠. 폴라리스 오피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뭐다? 에이아이 솔루션과 함께 아, 스마트 공장이 영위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증폭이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간 것 뿐인데 여기서는 실질적으로 눈에 보이는 이제는 성과가 나와야지만 기대감이 더더욱이나 올라가면서 여러분들보다 아 이제 매출도 미친 듯이 성장할 수 있겠구나 그러면서 눈에 보이는 매출을 보면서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짚어봐야 될 건 뭐냐면 폴라리스 오피스는 지주사로서 여러분들 어, 얼마큼 올라갔다? 어 고작 사천 원에서 두 배 정도 올라갔다. 백 퍼센트 정도밖에 상승을 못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폴라리스 에이아이는 바닥에서 얼마나 올라갔다? 그렇죠. 거의 삼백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다. 자, 이래서 어 대표님 그래서 많이 올라갔다고 대장주가 바뀌었다고요? 라고 궁금하신 분들 잘 들으셔야 됩니다. 제가 처음에 여러분들께 이 기사를 왜 보여드렸냐면 폴라리스 오피스가 가지고 있는 에이아이를 연동할 수 있는 이 힘, 이 힘이요. 자금을 만나서 리노스가 수혜를 받은 거고요. 거기에 폴라리스 오피스뿐만 아니라 세원까지 급등을 받을 수 있는 기대감이 증폭되는 일이 있었죠. 어떤 거예요? 그렇죠. 폴라리스 그룹사가 이제 제약사까지 인수하겠다라고 한 소식에 폴라리스 세원까지 급등을 시켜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폴라리스 세원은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네, 단타를 무조건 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종목은요, 지속적으로 발라 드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폴라리스 세원의 이런 반짝반짝거리는 급등은 물량을 매집하는 거지 지금 당장 급등하기 위해서 주가의 움직임이 보여주는 게 아니다. 그리고 또다시 폴라리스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이제 기대감이 점점 소멸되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 피날레 물량이 나왔다. 고점에서 얼마나 터졌다 여러분들? 고점에서 천사백오십억이나 터졌고요. 천사백오십억이 터지면서 누가 나갔어요? 여러분들, 외국인과 기관이 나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폴라리스 에이아이는 다시 한번 설거지 물량이 한번 더 나올 겁니다. 이때 여러분들, 지금 갖고 계신 여러분들도 물량 탈출하셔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거기에다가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냐? 그렇죠. 바로 주봉상 이격이 너무 많이 발생되어 있다. 무슨 말이냐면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께 엘에스 머티리얼즈 매매 내역을 보여드리면서 저는 이렇게 꼭대기에서 매매한 것도 뭐였다? 바로 이격을 통해서 여러분들 매도 타이밍을 잡을 수 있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우리 아까 말씀드렸던 폴라리스 세원도 여러분들 분봉상 제가 꼭대기에 매도를 했습니다. 완전 꼭대기에 매도를 했는데 이것도 뭐다? 분봉상 이격이 발생이 되고 거래량이 터져버렸다. 무슨 말이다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외국인들이 나갔어요. 근데 이격은 발생이 됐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터져버렸어요. 그러면 이제 한 번쯤은 설거지 물량이 나올 수가 있겠고, 여러분들 이렇게 보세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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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슈팅 하면서 쌍고점을 만들고 떨어질 확률이 높아졌다. 그런데 여기서 오피스는 이제 시작하기 때문에 대장주의 손바뀜이 바뀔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제가 추세대를 돌파했고 칠천 원 선에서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러분들 이거를 제가 거슬러 올라가서 언제예요? 보세요. 자, 이월 십사일입니다. 여러분들 이월 십사일 무려 십오일 넘게 그 전에 폴라리스오피스 어디서 매수하라고 했어요? 칠천 원에서 여러분들 돌파하면 무조건 자동 매수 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폴라리스오피스. 그만큼 의미 있는 선을 뚫어냈을 때 가장 중요한 건 거래량이 터졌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거래량을 터진, 터뜨린 장본인들이 바로 누구였다? 외국인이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외국인들이 이때 매수한 물량 대비 나가지도 못했고요. 거기다가 기관이 쓸어 담았는데 여기서 여러분들 별표 쳐야 될 게 뭐냐면 바로 우리 국내 시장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국내 시장에 지금 투자자들이 외국인과 기관이 미친 듯이 팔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이렇게 쌍고점을 만들면서 누가? 기관이 미친 듯이 팔고 있어요. 왜?
오히려 반대로 국가에서 괴롭히는 이 stewardship code가 발동이 되면서 기관애들의 어깨의 무게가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기관이 미친 듯이 매도할 때 사주는 종목이 뭐다? 여러분들? 그렇죠. 바로 내가 지금 시장의 대장주다라고 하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또 중요한 건 뭐냐면요. 기타 법인이 이틀 동안 들어오고 있어요. 이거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잘 들으세요. 왜 기타 법인이 들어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기타 법인은요. 대주주 아니면 오 퍼센트 이상의 대주주입니다. 아니면 뭐다? 여러분들 거래처입니다. 이 거래처도 참 중요한 게 내가 오피스랑 거래를 하고 있는 이 거래를 봤을 때 오피스의 주가가 현저히 낮다라고 판단된 기타 법인들이나 저 같은 투자자산 운용사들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아니면 오 일 뒤에 공시가 나올 대주주가 들어왔다라고 하는 것들은 엄청난 호재겠죠. 어쨌든 중요한 부분은 많은 물량들을 가지고 들어오고 있다는 것, 그리고 기관 애들이 지금 지속적으로 팔고 있었는데 드디어 꼭지점에서 매수를 했다는 것. 그러면 오늘 이 매도는 외국인들이 불러왔지만 다시 한번 주가가 바닥을 잡고 칠천 원에서 반등할 수 있는 시나리오가 충분히 나온다는 것. 그러면 구천오백오십 원까지는 당연한 반등이고 무조건 올라가야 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신고가를 여러분들 찍고 오히려 어떻게 올라가줘야 돼요? 그렇죠. 바로 이 자리처럼 올라가줘야 됩니다. 잘 보세요, 여러분들. 폴라리스 오피스와 지금의 형태와 비슷합니다. 근데 찍고 다시 한번 안착, 다시 한번 엄청난 슈팅. 자, 다시 찍고 안착, 그리고 다시 한번 슈팅, 안착, 그리고 다시 한번 엄청난 슈팅. 자, 이 부분이 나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천오백 원에서 칠천 원 선까지 다시 한번 여러분들 매수 타이밍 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 매수 타이밍 여러분들 폴라리스 에이아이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이제 오피스로 넘어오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이런 부분들 정리 안 되고 혼자서 매매하는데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이 소통방 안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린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혼자서 지금 매매하시면서 우리 폴라리스 그룹주를 잡고 있는데 어떤 게 대장주도 모르겠고, 그리고 폴라리스 그룹주에 대해서 엄청난 기사들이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 기사들 어떻게 분별해서 주가에 대입해야 될지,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이런 부분과 함께 가장 빠른 급등 뉴스도 만나볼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궁극적으로 지금도 계좌 회복이 안 되셔서 너무나 힘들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좋은 종목들 매수 매도하면서 매일 십 퍼센트에서 여러분들 짧게는 오 퍼센트 이상 차곡차곡 누적 수익 쌓아나갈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다. 제가 그래서 매일같이 이렇게 제 계좌를 말씀드리면서 실제로 잡아가는 모습들 보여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따라서 지금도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걱정이 많으신 분들, 실시간 대응 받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좋은 매매 타점 공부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제 번호입니다. 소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 도와드리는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주주님들 꼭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십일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어, 계속해서 히든 종목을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이 히든 종목은요, 그냥 짧은 수익이 아니라 좋은 수익 구간들 나올 수 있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히든 종목 저와 같이 매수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는 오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일부 물량 청산하면서 지금도 같이 가지고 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다음 삼월달 종목입니다. 지금 바로 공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십이월 달부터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돈 벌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십이월 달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공모주 때부터 말씀드린 엘에스 머티리얼즈 우리 같이 잡고 있죠. 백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일월 달 엘에스 네트웍스 똑같이 테마 타면서 여러분들 엘에스 네트웍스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고요. 그리고 이월 달 히든 종목이었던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치지직을 통해서 여러분들 아프리카 티비 다음 대장주로 우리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면서 사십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저는요, 우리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실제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말씀드리면서 우리 같이 매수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십이월 오일 아홉 시에 여러분들 오천삼백오십 원에서 같이 매수를 하면서 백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충분히 나왔고요. 그리고 엘에스 네트웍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매수한 내역들 상세하게 말씀드리면서 사천육백육십 원에서 매수하면서 우리 아주 좋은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히든 종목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면서 일 차, 이 차 매수 이후에 슈팅 나오면서 무려 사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투명하게 방송해드리는 이유는 뭐다? 그렇죠. 저는요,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사실에 근거해서 여러분들 팩트체크를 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삼월달, 사월달 집중해야 되는 히든 종목 또 어떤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번 달 히든 종목, 여러분들 원화 가치가 하락하고 있는 속에서도 든든한 수출이 지속적으로 늘고 있는 기업입니다. 거기다가 에이아이와 바이오, 여러분들 요거 무조건 집중해야 됩니다. 저조한 바이오 기업이 에이아이를 채택하면서 여러분들 엄청난 테마에 몰려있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집봉이 다수 출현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집중 매수를 하고 있는데, 그렇지만 이 종목은 유통 물량이 오십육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드리블이 충분히 가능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바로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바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삼각수렴의 형태로 여러분들 힘을 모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지금 약 삼 개월 동안 옆으로 횡보하면서 폭등전 매집봉이 다수 출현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삼각수렴을 돌파할 때 개미털기 구간에 나오면서 큰 손이 지금 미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시월달 이 차 히든 종목이었던 우리 에이치엘비와 지금 동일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에이치엘비 지금 바닥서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인데 이 종목이 다시 한번 삼각수렴 끝지점에서 양봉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도 제가 보여드려야죠. 보시게 되면 외국인들이 정말 미친 듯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이 가장 중요한 수급의 조건이다. 즉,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다. 그런데 이 종목은요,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 이미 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십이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좋은 수익 구간 나오고 있는 우리 히든 종목, 다음 삼월 달 히든 종목 어떻게 봤습니까? 맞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바로 이렇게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소통방 참여드리면서 여러분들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말씀드리고 히든 종목 같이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정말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요. 우리 여러분들 본업도 있으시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되는데 또 생계도 지키셔야 되는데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 언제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본업하고 있는 저한테 맡겨주시고요. 이런 종목들 하나씩 잡아가면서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리지만 절대 인생에서 인생 역전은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가면서 여러분들이 계좌 회복을 하는 게, 그러면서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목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런 종목으로 인생 역전한다, 허황된 꿈 절대 버리셨으면 좋겠고요. 저와 함께 조금씩 차곡차곡 수익 제대로 한번 쌓아나가는 그런 기적 같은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의 재미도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 종목 다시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육칠구육 삼삼구이 저한테 기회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그냥 종목만 띡 땡겨주고 알아서 하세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매매 타점방 초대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과 함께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 공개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수익 구간 잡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